어, 보이랑 민철이랑 두일이 어서 오고.
버블토스에 버블토스.
아, 신범이 같네. 쓰벌.
아유, 병신아.
어?
아유.
주악 같은.
너도 요즘 근데 막 깐 거 같더라, 정우야? 게임 안 하냐?
어?
아니, 옛날 포스가 안 나, 너 지금 뭔가.
뭐? 아이씨, 제이디 이기고 왔으면 됐지. 뭘, 뭘 더 말해, 씨벌.
아, 근데 진짜 몇 개월 전 포스가 안 나, 너. 와, 이- 그때는 진짜 뭔가 플레이부터 움직임이라 이런 게 잘했는데 지금은.
형, 지금 이게 살아난 거예요. 왜 그러세요? 지금 살아났는데, 정우 형.
아, 그래?
야, 씨벌.
형, 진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정우 형 진짜 죽을라 그랬어요.
어,
아, 진짜?
게임하다가.
어, 며칠 전까지만 해도 멧돼지 소리 존나 들었어.
보성이가 너 보고 멧태조 하더라, 진짜 아까부터 계속 디코로.
어?
멧태조 멧태조 거리던데.
와, 근데 저 새끼는, 저 새끼는 저그전한데 씨발 롱기누스를 하냐?
근데 너 뭐 보성이한테 졌으니까 너도 할 말 없지.
아니, 인간적으로 투혼 정도면 이해하려 했는데, 롱기는 에바잖아.
근데 롱이 진짜 테란이 좋은 것 같아 보니까. 어, 인정.
음, 진짜 좋아요.
음.